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요, 세한사무도를 그려보죠. 세한사무도 사무는 여러 가지일 수 있지만 추운 계절의 새 벗이란 뜻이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늘 세한사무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같이 제 마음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는 세한사무도 하면 당연히 뭐뭐를 떠올리는지 아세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소나무, 대나무, 매화입니다. 매화 대신 국화를 넣는 사람도 있고 이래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넣는 이유는 뭐냐? 추운 계절의 새 벗이라는 건 힘들었을 때의 새 벗과 같아서 그 사김이 말기가 이 친구들을 닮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한사무도고 그런 느낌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자는 거죠. 저는 이 친구들을 마음속에 두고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식물은 변함이 없지만 사람은 좀 계절에 따라 또는 영광, 영욕에 따라 변하잖아요. 오늘은 그런 것들의 마음을 위로받기 위해서 세한사무도를 통해서 한번 그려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소나무를 좀 그려주고요. 이쪽에만 있으면 어색하니까 여기도 한두 개, 이 잎을 그릴 때 너무 잘 그리려고 하지 말고 이 느낌, 붓 가는 느낌대로 좀 그려 주십시오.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소나무를 좀 그릴 겁니다. 소나무에 뭐를 그리느냐? 당연히 위에 송화가루가 맺히는 송침 같은 그 역할을 하는 그것을 좀 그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그렇다고 얘를 겨울이니까 너무 뚜렷하게 그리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 정도만, 봄날의 것처럼 너무 확연히 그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이 친구 마를 때까지 전 또 여기에 소나무 옆에 있는 대나무를 좀 해볼게요. 대나무를 할 때 너무 먹색으로만 하지 않고 제가 이렇게 색을 좀 만든 후에 이 색 끝에 먹을 좀 찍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먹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보고 이거를 가지고 한번 색을 그림을 그려 보겠습니다. 야, 어떻게 그리느냐? 이렇게 대나무의 느낌이 확연히 살아나도록 그려보도록 하죠. 한 번 더. 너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제가 별로니까 이렇게 딱 그려줍니다. 그래 놓고 보다시피 너무 두 개가 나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렇게 와줍니다. 서로 겹치는 부분이 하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대나무의 잎사귀를 너무 과감하게 그리진 않겠습니다. 왜? 여기에 매화도 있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아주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매화가 들어갈 자리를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벗이라고 하는 건 서로 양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놓고 아주 잎사귀를 색을 조금 낼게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렇죠. 너무 시커멓게 그려놓으면 느낌이 세한사무도의 그 푸르름함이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그 푸릇함을 조금만 넣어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푸릇함을 조금만 살려서 이렇게 그려주고요. 물론 여기로 이렇게 가서 싹 넘어간 것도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매화를 한번 해볼게요. 이때 매화 둥치를 색을 아무것도 없이 가면 너무 시커매서 서로 저기가 되잖아요. 그냥 매화는 되도록이면 그동안 그려왔었던 대로 해서 좀 숨어서 이렇게 숨어서 가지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느냐? 이 친구의 뒤로 해서 숨어서 간다고 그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식으로 느낌이 잘 너무 확 드러나지 않게, 그렇지만 올라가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툭 떨어지면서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물감으로 이 친구의 색을 좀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연지 이렇게 색을 싹 만들어 줍니다. 연지의 색을 싹 만들어 주면 이 친구의 색감이 굉장히 살아나겠죠. 되도록이면 맑게 하십시오. 왜? 세한사무의 그 느낌이 살아야 되는데 맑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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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게 색을 딱 내주고, 중간중간에 너무 화들짝 핀 거보다는 좀 몽우리진 게 낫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뒤로 넘어간 거, 아직 안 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숨어서 이렇게 있는 게 좋겠죠? 이렇게 요런 데도 이렇게 숨어 있으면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대나무, 소나무, 예, 이렇게 그래 놓고 숨어 있는 데만 있는 거예요. 너무 다 있으면 이게 아주 촌스럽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숨겨져 있는 데는 숨겨져 있는 대로, 많이 있는 데는 많이 있게 이렇게, 그리고 없는 데는 확 없게 그래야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잘 아시다시피 노랑과 연두를 이용해서 그 안쪽 색을 좀 만들어 주죠. 이때 너무 연두가 많아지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해주고 꽃받침을 할 겁니다. 그 사이에 대나무의 마디도 좀 해주고요. 이렇게 대나무의 마디도 좀 해줍니다. 이렇게. 어때요? 이러면 벌써 어느 정도의, 그렇죠? 딱 느낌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나머지들을 해갑니다. 우리가 배웠던 대로 이제 좀씩 좀씩 이렇게 해줍니다. 겨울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많이 있을 필요는 없어요. 거의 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합니까? 그렇죠. 그 안에 매화의 꽃받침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화의 꽃받침은 아주 당당하게, 너무 숨어 있거나 그러지 않게요. 당당하게 해줍니다. 붉은기를 좀 섞어서 꽃받침을 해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진 것도 해주고, 이렇게 받쳐주고, 이렇게 그러면 더할 나위 없는 세한사무도. 세상 인심은 매미 날개 같아가지고 수시로 변하고, 그쵸? 그 다음 세상 일은 쇠털 같아서 날로 새롭잖아요. 그런 중에 변함이 없는 소나무나 아니면 대나무 또는 매화 같은 향기를 지닌 친구를 만난다는 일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잖아요. 오늘 그런 느낌을 요 안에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화심을 흰색이나 구색으로 찍지 않고 검은색으로 찍을게요. 왜? 이 친구들의 그 느낌이 좀 더 강하라고, 이렇게 강한 느낌이 나라고 검은색으로 찍을게요. 여기에 흰색이나 뭘로 찍을 수도 있어요. 노랑을 해서. 그렇지만 오늘 저는 세한사무의 느낌이 살도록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떤가요? 이런 날 이런 벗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여러분에게도 세한삼우 같은 벗 한두 사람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런 벗이 놀러오거나 또는 마음 자발적 고독에 쌓여있는 날 와서 서로 위안하고 위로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오늘은 바로 그런 의미의 그림 세한사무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 마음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이 세한사무도라는 건 뭐냐면, 그렇죠, 이런 겁니다. 소나무, 대나무, 매화를 말하기도 하고, 그런 구전 중에 대나무는 세한고절이라고 있고요. 매화는 빙자옥질이라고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소나무는 그렇죠, 세한 불개용, 아무리 날이 추워도 모습을 바꾸지 않는 것. 대나무는 그렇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세한고절이라고 했잖아요. 날이 추워져도 홀로 절개를 지키는 모습이고, 매화는 빙자옥질, 얼음의 자질과 옥의 질감을 갖고 있다. 이 겨울을 이겨내고 초봄, 늦 겨울에 피는 매화의 느낌, 이 세 벗들의 사귐. 오늘은 그런 벗들의 사귐이 그리운 날이라면 여러분도 한번 세한사무도를 그려보는 건 어떨런지요. 오늘은 제가 세한사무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그림을 전해줬고요. 저만의 스킬이니까 이런 거는 뭐 따라 하셔도 좋고 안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더할 수 없는, 더할 나위 없는 세한사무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